네, 계속해서 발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발표를 진행해 주실 회사는 캠퍼스 멘토입니다. 안광배 대표님께서는 무대 위로 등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캠퍼스 멘토는 학생 진로 교육, 교원 연수 프로그램 및 교구 개발, 판매에서 시작해서 종합 교육 공유 플랫폼으로 도약을 준비 중인 에듀테크 기업이 되겠습니다. 발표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캠퍼스멘토의 안광배 대표입니다. 네, 교사가 모이면 교육이 바뀐다. 사십만 교사 연결, 육백만 학생의 변화. 교사 집단 교섭, 아, 교육 공유 플랫폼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에 앞서서 회사 소개 영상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홍보 영상을 크라우드에서 서비스로 너무 멋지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어딜 가나 자랑을 하고 다닙니다. 여기 이사님 계시는데 감사합니다. 네, 저희 회사의 그 소개를 좀 드리면 진로교육 전문 기업입니다. 좀 나, 어, 생소하실 텐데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는 아마 학창 시절에 진로교육을 받으신 분이 한 분도 없으실 거예요. 그죠? 그런데 지금 이제 전 정부부터 현 정부까지 지금 진로교육에 대한 굉장히 큰 이제 이슈가 됐고, 어, 어떤 정책들이 확대되고 있으면서, 어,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 사업에 굉장히 많은 탄력을 받고 있다는 걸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추진하고자 하는 부분이 이제 에듀테크 쪽으로 이제 공유 플랫폼을, 어, 개발하고, 어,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대한 사업 배경 말씀드리면, 교사가 바라는 교실은 당연히 어떤 모습일까요? 뭐 학생들이 굉장히 재밌어하고 선생님도 보람찬 모습으로 교실 문을 다, 어, 열고 뿌듯하게 나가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겠지만, 사실상 현실은 아, 아이들이 막 다 자고 있고요. 또 교장 선생님, 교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새로운 교육 자료를 계속 요청을 하고 있고요. 또 교육 트렌드가 변화하면서 또 교육 정책이 변화하면서 지금 교사들에게는 굉장히 많은 압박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전국에 있는 이백 개 학교의 진로 교사들한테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어, 학습 자료가 너무 부족해서 교사들끼리 이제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어, 정보를 얻거나, 어, 교육부 같은 이제 그런 상위 기관에도 학습에 필요한, 그러니까 수업에 필요한 교육 자료들을 만들어 달라고 실제 요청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충분하게, 어, 제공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스스로 이제 그 교육 자료를 찾, 찾으러 나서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저쪽에 보시면 자체 연구회 운영을 통해서 교육 자료들을 만들어 가고 있고요. 이건 저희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커뮤니티인데 선생님들이 갖고 계신 교육 그 자료들을 십시일반 모아서 저희가 이제, 어, 모음집으로 냈더니 또 굉장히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잘 활용하고 계시다라고 또, 어, 반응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렇게 많은 선생님들이 갖고, 갖고 계신 교육 자료들을 한 곳으로 모으면 어떨까? 사실상 어떻게 보면 공유 경제가 이제 활성화되고 있는데 유독, 어, 아직 공유가 되고 있지 않은 산업이 어떻게 보면 교육 산업인 것 같아요. 강사들이 강의할 때 이거 찍으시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선생님들도 내 수업에 필요한 내 자료를 다른 선생님과 공유한다는 게 굉장히 낯선 거죠. 근데 지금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어, 변화에 의해서 지금 선생님들이 내 혼자, 어, 이 변화에 따라가기 어렵다, 발맞추기 어렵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더 많은 선생님들과 협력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일어나고 있어서 저희도, 어, 거기에 맞춰서 공유, 어, 교육 자료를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그래서 에듀 공팔삼공, 이 공팔삼공에 대한 의미는 여덟 시 삼십 분이고요. 어, 선생님들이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예, 그 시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크게 그 에듀 공팔삼공에는 네 가지의 이제 그, 어, 카테고리 나눠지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위에 두 개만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우선 교사용 에스엔에스, 우리가 이제 그 자유롭게, 어, 지금 쓰고 있는 그런 에스엔에스를 교육용에 맞춰서 교사들만의 에스엔에스를 제작을 하고, 또 교사들이 실제로 수업에서 쓸 수 있는 교육 콘텐츠를 그 안에서 아이디어 공유도 하고 실제로 제작해서 판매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형태로 제공하려고 합니다. 향후에 이제 그 자료들을 모아서 디지털 교과서라든가 또 교사들이 더 좋은 교육 자료를 만들 수 있게끔 연구할 수 있는 저희가 프리미엄 자료를 제공하면서 멤버십 형태로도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선생님들에게 익숙한 뭐 카카오 스토리라든가 뭐 페이스북 같은 그런 뉴스피드 형태로, 어, 에스엔에스 채널을 지금, 어, 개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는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동영상 자료라든가 또 수업 사례 자료들을 이제 자유롭게 올리고요. 또 선생님들끼리 이제 공유하는 자료들이 그렇게 이제 충분하지 않고 전문적인 부족, 전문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 저희가 자체적으로 현재 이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수많은 채널들, 채널들을 통해서 올라오는 콘텐츠들을, 어, 이 뉴스, 뉴스 피드를 통해서 선생님들한테 제공을 하고, 또 그 이 뉴스 피드 안에서 선생님들의 이제 어떤 의견도 받고 선생님들의 아이디어 공모전도 하고 또 저희의 교구에 대한 광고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이 뉴스 피드에 대한 에스엔에스 채널은 저희의 이제 그, 그 매출 모델은 아니고요. 여기서는 선생님들이 필요한 교육 자료를 자연스럽게, 어, 그 가져갈 수 있게끔 모으는 기능이라면, 저희의 매출 모델은, 어, 요거는 좀 넘어가고요. 저희 매출 모델은 사실상 이쪽이에요. 어, 선생님들은 지금 학교에서도 아직도 많이 이제 하얀 도화지를 쓰시는데요. 하얀 도화지가 이제 아이들의 교육용 자료로는 사실상 그렇게 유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하얀 도화지를 그 교육에 맞춰서 이제 선생님들과 같이 아이들이 공유해가지고 아래와 같이 기획된, 어, 제품으로 만들고, 또 이쪽에 버디버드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또 그 강원대학교 김상준 교수님이 디스크 검사라는 걸 카드 형태로 해서 학생들과 그냥 편하게 하던 것들을 그 아이디어를 저희와 이제 그 결합해가지고 제품화, 보드게임처럼 제품화시킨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저희가 그 앞서 보여드렸던 그 만다라트 스케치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하얀 종이를 쓰고 있었어요. 모든 학교에서. 저희가 이제 기획을 했더니 출시 육 개월 동안 육만 명의 학생이 이걸 사용을 했고요. 또 저희가 최초로 이제 기억과 정신 보드게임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건 현재까지 천백칠십팔 개 교에서, 어, 한 삼억 이상의 매출을 올리면서 스테디셀러로 계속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작할 때 선생님들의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이 참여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누적 매출 사십억 원 정도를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이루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에는 그 테스 글로벌이라든가 티처스 페이 티처스 같은 교사들의 교육 자료를 공유하는 사이트들이 있고요. 미국의 티처스 페이 티처스 같은 경우는, 어, 교사기업이라는 신조어가 탄생되고, 어, 백만 장자의 선생님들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교육 자료를 공유하는 분위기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시장 규모를 봤더니, 어, 저희가 이제 관련해서 들어갈 수 있는, 소-, 솔직히 학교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교구들을 사용하잖아요. 예, 그 교구와 관련된 직간접적 예산이 굉장히 이제 많더라. 한 일조 칠천억에서 일반 교과까지 했을 때는 십칠조 원까지 확장이 가능하더라. 그래서 저희는 현재 이제 진로에 이제 강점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진로 창체 교육 시장으로 시작해서 일반 교과 시장과 또 교육은 이제 전국 공, 아, 전 세계 공통 분야가 많기 때문에 글로벌로, 어, 어, 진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난 칠 년간 다양한 기록들을, 어, 세우고 있습니다. 현재 진로교사 네트워크 넘버원, 그리고 브랜드 인지도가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현재 오천칠백 개 중에 삼천 개 넘는 학교의 이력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 중고등학교의 세 개 교 중 한 개 교가 우리 그 캠퍼스 멘토의, 어, 교육 컨텐츠를 활용하고 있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재까지 저희가 개발한 교육 컨텐츠의 누적 컨텐, 누적 그 매출은 사십억, 올해 이제 이십일억 정도 예상, 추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이제 에듀테크들의 그 특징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기술 기반이고요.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컨텐츠의 그 관여도가 이제 선생님들이 좀 낮았어요. 근데 저희는 어, 선생님들의 관여도가 높은 형태로 기술 기반의 에듀테크가 아니라 에듀 기반의 에듀테크로 자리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다양한 이제 실행 전략을 갖고 있지만 저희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그, 그 자료를 공유할 수 있는 선생님과 그 자료를 쓸 수 있는 선생님들을 이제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성장한 그 모습을 보여드리면 어, 이천십일 년도에 창업하고 나서 이천십팔 년도까지 꾸준하게 어, 매년 백오십 퍼센트에 다, 이런, 어, 가까운 매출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오프라인 기반이었다면 에듀테크를 중심으로 플랫폼을 중심으로는 좀 가파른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올바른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세상에 선한 영향을 펼쳐나갈 수 있는 진정성 있는 교육기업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사위원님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잘 들었고요. 그 두 가지 정도 질문이 있는데 일단 지금 현재 자체 에스엔에스를 지금 개발 중이신 거잖아요. 근데 어, 사실 요즘 뭐 유튜브나 말씀하신 대로 넷플릭스나 굉장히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뭐 교육 콘텐츠나 이런 것도 접할 수가 있는데 그 교사분들께서 이 별도의 에스엔에스에서 본인들의 아이디어를 공유해야 되는, 물론 이제 다른 분이 올리면 그걸 사용하는 이익은 있겠지만 자기가 이걸 공유해야 되는 어떤 유인체, 유인 이유가 동기가 뭐가 있을지 좀 궁금하고요.
네.
두 번째는 주요 또 매출은 사실 오히려 그쪽이 아닌 이제 교구 제품 판매이신 것 같은데 어, 왠지 지금 다 제휴가 주로 이제 그 구매를 하는 건 학교 측이잖아요. 그러면 학교들이 어떤 회사의 특정 교구 제품을 사용을 하거나 이런 데 있어서 뭐 어느 정도 배분을 해야 된다든지 그런 뭐 가이드가 있을 것 같은데 현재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현재 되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우선 첫 번째 이제 그 자료를 왜 공유해야 되냐. 사실상 뭐 안 해도 되겠죠. 근데 이제 본인이 안 하면 본인이 받지 못하죠. 어, 그래서 저희는 그 교육 자료를 공유하고 이 뉴스피드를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들을 이제 약간 포인트 또는 이제 어떤 멤버십 형태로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쉽게 생각하면 잡플래닛 같은 경우도 다른 기업의 정보를 보려면 내가 어떤 글을 올려야지 이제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것처럼 선생님들 책상 저희가, 저희가 선생님들 컴퓨터를 많이 봤는데 컴퓨터 안에는요 어마어마한 자료들이 숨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다른 선생님과 공유를 안 하세요. 어, 이게 창피하기도 하시고 굳이 내가 꼭 이게 해야 되나. 근데 이제 그 동기만 부여해 준다면 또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선생님들이 어, 커뮤니티를 이뤄서 많이 이제 그 자료를 공유하는 분위기로 갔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어, 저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충분히 이제 가능하고, 그 유튜브라든가 페이스북이 많은데 굳이 일로 와야 될까요 하시는데 그건 이제 우리들 생각이고요. 저희 학교 선생님들은 페이스북을 들어가도 자료를 못 찾으세요. 예, 아무리 봐도 나는 네가 찾은 자료를 못 찾겠다.
그래서 저희가 선생님들에 맞게끔 학년별, 과목별, 지역별 맞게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의 기반을 통해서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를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매출 부분 교구 말씀하셨는데 어, 저희 교구 판매는 그 좀 다릅니다. 어떻게 틀리냐면 저희는 교육을 판매해요. 그러니까 어떤 제품을 만들었다고 제품을 사세요가 아니라 이 제품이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을 구성하고요. 그 교안도 작성하고 그걸 교수, 교, 교사 연수를 통해서 이 제품을 쓸 수 있게끔. 어찌 보면은 어, 우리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 색연필을 이제 많이 그, 그 구매를 하시잖아요, 학교에서. 색연필을 어떻게 쓰는지는 가르쳐 주진 않아요. 이 기능만 알려주죠. 그죠? 근데 지금의 이제 교육 형태는 아이들의 체험 형태의 그 트렌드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교육 변화가 굉장히 지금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교육들을 원하고 있고, 저희 회사의 특징은 교구를 만드는 게 아니라 교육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그 교육 프로그램 안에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교구, 교부제, 게임들을 같이 녹여 넣어서 같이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곳들과의 차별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심플로우 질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사업 분야도 많은데 교육 분야로 진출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사실 다른 사업을 몰라서 그런 것도 있고요. 저는 이제 난타에서 이제 마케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난타의 마케팅과 에스케이에서도 마케팅을 했었는데 문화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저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문화 마케팅과 또 이제 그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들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그 아이들을 멘토링 해주다 보니까 아, 필요한 게 많구나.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다니던 회사들을 이제 그만두고 진로 교육이라는 이 사업에 이제 발을 디졌, 디뎠는데 처음에는 이제 멘토링 사업으로 시작했었어요. 저희가 이제 어떤 컨텐츠를 만들 수 없었으니까. 근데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자유학기제, 또 진로 교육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활성화 이제 방안들이 이제 발표되면서 교육부에서 다양한 컨텐츠들을 이제 만드는데 민간 기업들을 많이 이제 어, 끼어들었어요. 그때 저희도 교육부에서 만드는 교재 개발에 참여하면서 어, 학교의 선생님들과 어, 직간접적으로 관계를 맺게 됐고요. 지금은 진로교육 분야에서는 가장 많은 연구 인력, 저희가 기업부설 연구소도 있는데 많은 연구 인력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